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동훈 전 대표가 민주당 정권에 대한 최전방의 공격수로 나서고 있습니다. 선봉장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항소 포기 사태, 그리고 론스타 국제소송에 반대했던 민주당의 무지를 까발리는 그런 역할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재명 대통령이 백해룡 경정을 동부지검의 수사팀에 합류시키는 아주 대표적인 닥플레이. 아마 이 대통령은 이제 백해룡 경정 때문에 큰 망신을 당할 겁니다. 그 문제도 사전에 지적을 여러 번 해놨고, 이런 식의 이재명 정권이 솜방망이 언론 뒤에 숨어서 국민들을 여러 가지로 속여대는 그런 일을 국민들 앞에 적나라하게 제시하는 그런 공격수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것이 이재명 정권에 대한 영향뿐만 아니라 극우 강경 보수 세력들에게도 어느 정도 영향을 미칠 것으로 봅니다. 특히 영남권을 중심으로 형성되어 있는 강경 보수 책임 당원들, 이 장동혁 대표, 신동욱, 김민수 최고위원 이런 사람들을 포함을 해서 친윤계 세력들은 정치적인 이해관계가 걸려 있으니까 한동훈 전 대표에 대한 반감을 노골적으로 철회하기가 상당히 어려울 것입니다. 아마도 내년 6월에 내년 지방선거 이후에 전당대회가 열리게 되면 아마도 이런 스탠스를 고집하면서 한동훈 전 대표를 고립화시키려고 들 것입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중요한 것은 영남권의 책임당원들입니다. 그들이 어떤 현타, 상황 인식의 변화, 한동훈에 대한 잘못된 선동적인 편견을 거둬들이고 그를 받아들이는 것, 이런 것이 보수 변화의 출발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이 극우 세력, 강경 보수 세력은 한동훈에 대한 어떤 이 감정적이고 극단적인 편견이 어떤 비극적인 결말을 가져왔는가를 다시 한번 반면교사로 삼아야 할 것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정신착란에 가까운 어떤 질투와 오해와 편견과 질시, 시기 이런 것들, 가장 최근에 드러난 또 새로운 사실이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한동훈을 빨갱이라고 묘사한 것과 사악한 한동훈이라고 공격했던 것. 이 빨갱이 얘기는 윤석열 대통령이 미국에서 열린 나토 정상회의에 참석을 하기 위해서 가다가 하와이의 인도태평양 사령부에 들렸다가 같이 수행을 하고 있는 김용현 국방장관과 합참의 고위 간부에게 얘기를 한 것입니다. 이것이 특검이 도대체 윤석열은 어떤 심리적인 과정을 거쳐서 비상계엄에 이르게 됐는가를 조사하는 그런 과정에서 나왔고 공소장에 담겨 있습니다. <clears throat> 수행한 군 간부들에게 한동훈은 빨갱이다, 그러니까 군인들이 나서야 한다라는 논리를 폈다고 합니다. 도대체 어떤 근거로 빨갱이라고 얘기를 했는지 모르겠습니다. 진중권, 김경률처럼 좌파에서 전향한 사람들과 어울렸던 것을 얘기하는 것인지, 채상병 특검을 찬성하는 안을 내놓고 <clears throat> 전당대회에 출마를 했던 것을 말하는 것인지, 아니면 세상 사람들이 모르는, 아니 한동훈이 법무장관 때 제주도 강연에 가서 이승만 대통령의 토지개혁이 결정적으로 한국 근대 경제 발전의 핵심적인 역할을 했다라고 얘기를 할 정도로 보수의 가치와 보수의 역사를 꿰뚫고 있는데, 그런 한동훈이 왜 빨갱이라고 얘기를 하는 것인지, 국민이 모르는 새로운 사실이라도 아는 것인지 정말이지 경천동지할 그런 언급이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두 번째 이 사악한 한동훈이라고 하는 것은 윤석열이 지인에게 한 얘기를 중앙일보 취재팀이 밝혀낸 것입니다. 2년 동안 법무부 장관을 하면서 도이치 사건, 김건희 여사의 도이치 사건을 무혐의 종결을 하지 않고 질질 끌었다, 사악한 놈이다 라고 얘기를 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법무장관을 시킨 첫 번째 이유가 법무장관이 압력을 행사해서 검찰로 하여금 김건희 도이치 주가 조작 사건을 무혐의로 빨리 종결을 하는 것, 이것을 바랬던 것인데 한동훈이 그렇게 하지 않으니까 이에 대한 일종의 원한을 품었던 것 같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만약에 한동훈이 그렇게 했다면 이 법무장관은 구체적으로 검찰총장을 통해서 개별 사건에 대해서 수사지휘권을 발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하고 싶은 마음이 있으면 할 수 있는 권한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세상에 비밀이 없습니다. 공개적으로 노골적으로 했어야 됐겠죠. 어떻게 한동훈 법무장관이 검사팀이 알아서 수사를 하고 있는데 그거 빨리 무혐의로 종결하라라는 수사지휘권을 발동을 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리고 만약에 그렇게 했다면 항소 포기 사태 같은 거 터져도 한동훈은 자기 자신이 꿀리는 그런 과거의 경력이 있기 때문에 이를 공개적으로 비판하고 나서지 못했을 것입니다. 만약에 그런 일을 저질렀으면 우파의, 합리적 우파의 최전방 공격수 선봉장이 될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런 약점이 있으면. 아마도 아니 뭐 그걸 떠나서 그런 법무장관 때 그런 일을 저질렀다면 총선 비대위원장도 맡지 못했을 것이며 총선 이후에 당대표 선거에서 63%의 지지율이라고 하는 신화적인 결과를 얻지도 못했을 것입니다. 한동훈이 바보입니까? 그런 결정을 하게. 한동훈에게 그런 기대를 했다면 오랜 세월 같이 근무를 했으면서도 윤석열은 한동훈을 제대로 몰랐던 것일 겁니다. 시청자 여러분, 다시 한번 표현을 하지만 이 정신착란에 가까운 망상, 감정적인 편견, 질투, 시기 이런 것들이 정권을 무너뜨리고 대통령 선거를 패배시키는 이런 <clears throat> 엄청난 일을 가져온다라는 사실을 강경보수 극우들은 반면교사로 삼아서 이번에 여러 가지 한동훈의 활약을 계기로 그에 대한 편견을 거둬들여야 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